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입니다. LED 프라서페 S90 옵티글로우에 대한 설명입니다. LED 프라서페 S90 옵티글로우는 주제 첨가제 첨가제비로 이루어진 삼액형 도료입니다. 주제, 코팅막을 이루는 기본 성분, 도막의 기본 물성을 좌우함. 사용 전 반드시 바닥을 뒤집어서 잘 섞어주십시오. 첨가제 A, 도막을 경화하는 주 성분. 반드시 정량 사용 추천. 첨가제 B, 도막을 건조하는 보조 성분. 반드시 정량 사용 추천합니다. 배합 비율. 주제 10, 첨가제 A 1, 첨가제 B 1, 10대 1대 1입니다. 배합 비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날씨에 구애받지 않는 편리한 작업성. 사계절의 기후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작업 효율성이 매우 높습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내리거나 습도가 높은 경우에도 작업 효율이 우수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ED 프라서페 S90 옵티글로우는 퍼짐성이 뛰어나고 은폐력이 우수하며 접착력이 강하고 결함이 적습니다. 열이 아닌 빛으로 오존 발생이 없거나 아주 미미합니다. 빠른 건조 시간. LED 건조 기술을 사용하여 빠른 시간 내에 건조가 가능하므로 작업 효율성을 높이고 대기 시간을 줄여줍니다. 빠른 건조로 인해 생산성이 증가하며 연속적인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에너지 절감. 포톤플렉스 LED 블루라이트 건조기의 채널에 맞추어 놓은 도료로서 신속한 작업을 통해 965배의 에너지 절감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LED 프라서페 S90 옵티글로우는 환경 친화적입니다. 저위발성 유기화합물을 사용하거나 친환경적인 성분을 사용하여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합니다. 가사시간. 주제, 첨가제 혼합 후에도 가사시간이 길어서 로스율이 적습니다. 건세척은 주 1회 정도입니다. 표면 준비 및 보호. 적은 후속 작업. LED 프라서페 겸용 제품. 서페이서와 프라이머의 기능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두 가지 단계를 별도로 진행할 필요 없이 한 번에 신속하게 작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서페이서와 프라이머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어 추가 작업이 감소하고 후속 단계가 간소화되어 전체 작업 시간이 현저히 단축됩니다.
균일한 도장면 제공, 내구성 강화, 균일하고 매끄러운 표면 준비로 도장 후 품질이 향상됩니다. 프라이머와 서페이서 역할로 결점과 불균형을 줄입니다. LED 프라서페 제품은 내구성을 높여 스크래치와 마모를 방지하고 오염을 줄여 제품 수명을 연장합니다. 탁월한 접착력, 다양한 표면에 적합, 프라이머 기능을 포함하여 도장 표면과의 접착력을 강화합니다. 이는 도장층이 더 잘 붙고 벗겨짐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LED 프라서페 제품은 다양한 재질의 표면에 사용 가능하여 자동차 도장, 가전, 전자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이렇게 LED 프라서페 제품은 한 번에 표면을 준비하고 보호할 수 있어 효율적이고 비용 면에서도 효과적입니다. 자동차 도장의 혁신적인 변화, 자동차 산업 관계자 여러분과의 협력을 통해 훌륭한 파트너십을 구축하겠습니다.